안녕하세요. 코인랩입니다. 리플 코인 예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. 시작 예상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 열두 시 오백이십이 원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팔십팔 퍼센트입니다. 신뢰도는 백 퍼센트에 가까울수록 정확도가 좋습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평균 예상가는 오백이십삼 원이며 평균가 신뢰도는 팔십오 퍼센트입니다. 최저 예상가는 십이월 구일 십삼 시 오백십팔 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팔십사 퍼센트입니다. 최고 예상가는 십이월 십일일 영 시 오백삼십일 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팔십삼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십삼 원이며 칠십이 시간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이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지지평균가는 오백이십 원이며 저항평균가는 오백이십팔 원입니다. 종가 예상가는 십이월 십이일 열한 시 오백이십일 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팔십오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마이너스 일 원이며 시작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입니다. 그래프와 같이 약간 하락하는 우하향 그래프입니다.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 열한 시 삼십사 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